안녕하세요. 남자도 성형하는 시대 남성시 카페 남성시대 혁명가 운영자입니다. 오늘 남자 코 수술 잘하는 곳이라는 주제로 가져왔는데요. 일단 남자 코 수술 잘하는 곳을 찾으러 병원 삼만리 여기저기 다니시고 강남에서 압구정, 신사, 청담 다 다니시는 분들을 제가 종종 보곤 합니다. 보통 여성분들의 경우는 정말로 심한 경우는 열 곳, 스무 곳 이상 성형 쇼핑을 가기도 하는데, 남성분들은 그렇게까지는 가지는 않고 보통 두 군데에서 세 군데, 다섯 군데 이하 정도를 많이 비교하시더라고요. 근데 운영자인 저의 생각은 이래요. 남자 코수술을 정말 잘하는 곳이 대한민국에 한 곳이 있다면 모든 사람들이 그 병원의 후기를 보고 갔겠죠. 근데 코수술 잘하는 곳이 뭐 한두 곳이 아니라 거의 비슷비슷하고 평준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코수술 병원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선택에 있어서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남자 코수술을 잘하는 곳, 지금 시대에는 사실은 성형기술이 우리나라는 워낙 발달했기 때문에 정말로 초짜 원장이 아닌 이상은 코수술을 잘할 수밖에 없다는 게 저의 의견이고요. 보통 일 년에서 이 년 동안 매일매일 코성형을 하는 병원의 원장인 경우는 숙련도가 굉장히 많이 있겠죠. 그래서 그런 남자 눈이랑 코에 대한 경험이 많은 원장, 그리고 그 병원 자체가 좀 남자 전문 성형으로 브랜딩이 되었는지, 그쪽으로 좀 이벤트를 많이 하고 경험이 많은지, 그런 것들을 가장 보는 게 중요할 것 같고, 지금 우리 남성시 커뮤니티와 같이 남자들이 성형하는 리얼한 후기도 올라가고 다양한 남자 눈, 코 케이스들을 볼 수 있는 이런 커뮤니티에 가입하셔서 도움을 받는 것도 상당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눈 성형이나 모발이식 같은 성형들을 경험하고 나서 이제 제 경험담들을 들려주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점이나 고민이 있으시면 언제든 물어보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.